여기 thank you라고 써있는데 읽어볼까요?
이 thank you.
짜잔. 너구나. 날 가져요. 무빙 스튜디오 안에 있는 단서들을 통해 암호를 풀고 갇혀있는 날 가져주세요. PS. 방송 분량을 위해 힘으로 열지는 말아주세요.
아, 이거구나.
이건가 보다.
야, 그걸 넣지 마. 혹시 이게 단서가 될 수도 있어. 그러면은
이러면은 냄새부터 맡아.
아, 이게 일단은 봐봐. 자물쇠가 있잖아.
예.
<laughs> 자물쇠 보통 앞뒤만 살짝 바꾸면은 <laughs> 이게 열리지 않나?
이런 거 뭐 다.
이것도 자물쇠인데?
777인데? Lucky lucky lucky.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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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뭐야? 시즈니가 이런 것도 좋아하지?
시즈니가 이런 것도 좋아하지? 어? 뭐야, 안에 뭐 또 있는데?
아, 5, 3,
3 열쇠
3, 열쇠.
열쇠.
2개? 2 5
5, 3,
5, 3, 2? 5, 3, 2 한번 해볼까 그러면?
5, 3, 2,
바로 나올 것 같은데? 5,
3,
3,
2.
2. 안 돼. 안 되겠구만.
없다, 없다.
없네.
탐정 이댕댕이 나서겠네.
잠깐만, 그렇다면 엠파스 앨범을 봐.
우선 내 앞에 굉장히 많은 책들이 또 있어요. 자, 이거를 봤을 때 도대체 이 세상은 뭘까요? 네.
뭐야?
도대체 이 세상은 뭐야, 시간제가 있어요?
이게 카드가 너무 많은데?
뭐야, 7분 30초 남았어요.
7분 있어. 7분.
빨리 해야 돼.
아니, 이거 카드 봐봐요, 형.
7분이면 우리 아니 5분 동안 노래나 듣자.
<laughs> 이거 봐봐요, 형.
어? 카드 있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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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네, 이거 봐봐요.
잠깐만.
새 마크. 마크?
어? 마크가 있어. 봐봐. 두 개 뒤집어봐.
마크. 잠깐만. 배, 감, N, N, N 나왔어.
아니 이거 너무 어려운데?
저희 근데 진짜 저 방탈출 게임 딱 한 번 해봤는데 탈출 못했거든요.
뭐야?
아, 잠깐만, 오케이, 기다려봐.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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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야, 야, 열쇠, 열쇠, 열쇠.
뭐지?
아이, 뭐야.
그럼
오, 열렸어.
야.
날 위한 단어는? 자, 노래 큐. 널 위한 단어는.
어이구, 마크?
그리고 루카스랑.
아, 야, 날 위한 단어는을 저걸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세 개가 있었어.
이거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마크 말고 다른 단어가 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조합이 되게
아, 아니야? 오바야?
모르겠어.
날 위한 단어는?
Lion?
갖고 싶다 너.
날 위한 단어는 3. 잠깐만, 여기 또 없나? 없겠지? 없는 거 같아. 날 위한 단어는?
근데 이게 왜 있는 거야? 시즈니가 이런 것도 좋아하지. 봐봐, 이게 있었고 3이 있었고
3, 5. 상호작용.
루카스. 시즈니, 아, 알았다.
근데
시즈니가 좋아하는 루카스가 자주 하는 건데 단어가 뭐 이거랑 관련된 거 아니야? 세 개인가? 시즈니가 이런 걸 좋아하는 루카스가 하는 말 중에서.
파이팅 해야 돼.
파이팅 해야 돼.
아! Empathy?
Empathy?
Empathy.
앨범이 왜 있지? NCT?
Empathy.
2018? 보스? 내가 널 이끄는 보스?
봐봐.
뭐지?
아, 너무 어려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뭔가 단서가 있을 것 같아. 어, 뭐야? 이거 아니야.
우리 이대로라면 뭐 있어 안에?
잠깐만, 루카스를 봐야 되나 그럼?
아, 그런가 보다. 루카스 찾아봐야 돼.
루카스가 어딨지?
없어?
세 개? 3.
왜 3이 있지? 왜 3이 있는 걸까?
응? 검은색?
블랙잭.
Black on black.
Black on black.
다섯 글자. 아니야.
아, 아니야. 이게 페이지 넘버가 있어.
Black on black 가사 보면 되겠다.
일단 105 해보자. 105.
105.
105. 봐봐, 이게 뭔가 힌트였을 것 같았어.
105.
1
0
0
5. 안 돼요?
안 돼. 부셔야 되나 봐. 부실 거 갖고 와봐.
아,
날 위한 단어는?
뭐지? 진짜. 아.
맞아.
잠깐만.
루카스. 아! 잠깐만, 가사 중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가사지 쪽으로 가야겠구나.
보스 가사인가? Black on Black?
Black on black.
날 위한 단어? 루카스야, 널 위한 단어가 뭔데? 품이, 품이, 품이.
모두 얼려보자. 맞아. 품이는 날 위한 단어야.
그래요, 품이.
Who's real?
모두 얼려보자마자 품이 날 위한 단어야. Who's real?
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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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이는 날 위한 단어야.
자, 그러면 일단 품이 있게 생각해보죠.
품이.
루카스 전화 연결 안 되나요?
그러면 책 중에 품이 뭐 품이 책 중에 품이 같은 거 없어요?
아! 그러네! 중에 품이요?
뭐 품이 있는 그대 이런 거. 어? 편지 또 있어.
어, 뭐야?
뭐야?
아니야, 이거 아까 내가 여기다 잠깐 넣었던 거야.
아.
그래? 아!
카드에 품이가 있어?
뒤에 단어가 있었어.
아, 그런가 보다.
품.
아.
아, 품이 있다.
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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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 있고
위.
위, 미.
위 있다.
위다.
오케이.
두 개?
아, 그러면 아까 그 세 개가 됐네.
오케이.
잠깐만.
그러면
아까 그 3 스페이스.
5, 7?
3, 3, 7, 아니야.
아니야, 뭐야.
3, 7, 5.
75
3, 7, 5?
위에서부터 3, 7, 5.
오케이.
아니면
3.
이것도 힌트인가?
아, 이거. 왜 안.
375 아니면 753도 해봐.
예. 3, 7, 5. 오! 됐다!
됐어?
야!
아, 내가 널 구했잖아요.
이야! 딴다다단.
뽐뿌르뽕.
우와. 이게 바로 그
와, 대박이다.
다시 널 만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아. 그분들인가? 어, 진짜네?
이야, 리얼.
와, 꺼내줬어요. 이불에 넣어줬어.